저는 라오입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는 화랑입니다. 저는 이정빈과 다른 역할을 나올 때마다 저는 할 것입니다.
네.
저는 여기에 출연할 것입니다. 하지만 캐릭터는 안 나옵니다.
자, 잠깐만, 상자는 무조건 열어봐야 된대요. 내가 묶여있던 밧줄인 듯하다. 이건 다 가져 있을게요. 밧줄 일단 나와놓고 일단 이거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택의 비밀 만들어주신 분 염소님. 염소님이 탈출맵을 정말 잘 만드시거든요. 이 탈출맵은 순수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열쇠는 금 곡괭이며 아이템마다 이름이 있으니 이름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종이는 주인공의 생각을 의미합니다. 꼭 읽어주세요. 난이, 난이도는 평화로움, 표지판 지시 꼭 봐주시고 잘 따라해주세요. 열쇠 찾을 때, 때 부숴야, 부숴야만 열쇠를 찾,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만 블럭을 부숴주세요. 시야 매우 짧음. 저는 매우 짧음 하지 않겠습니다. 상자 안에 있는 아이템들은 다 가져가지 마요. 템창 부족해요. 약간, 약간의 공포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머리야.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고? 나는 왜 여기에 있는 거지? 난 누구지? 우선 여기서 탈출해야겠어. 음, 머리야. 이거 다 더 조사해보자. 부셔야 할 것 같은 부석은 부셔도 됩니다. 아, 불. 이거 부셔야 될 것 같아. 이거 부셔야 될 것 같아. 이것만 그게 없어. 역시나 수상한 방의 열쇠. 수상한 방의 열쇠를 획득했다. 여기겠지? 여기 열쇠겠지? 오케이. 어, 뭐지? 익숙한 느낌? 어서 밖, 어서 나가서 밖으로 나가자. 여기가 수상방이겠지? 내가 처음에 깨어난 곳이다. 이 옆에 있는 게 계단이겠지? 내려가서 이곳 탈출하자. 계단에서 내려가 주세요. 내려가서 출구부터 보기. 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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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관문이 열리지 않는다. 더 자세히 살펴보자. 열쇠를 집안, 철컹철컹. 자세히 보니 잠겨있다. 어, 뭔가, 뭔가 적혀있어. 열쇠를 집안에서 찾아보자. 어, 저택을 하게 열쇠부터 찾아볼까? 그럼 저기 거실부터 피? 여기 올라가지 말자. 윽, 머리야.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여기만 들어갈 수 있어. 여기에만 열쇠를 찾, 찾기, 응? 여기는 뭐지? 일부분을 제외한, 제외하면 다 찢어진 건가? 숨겨진 건가? 수상한 일기장. 조금 낡아 보이는 일, 일기장이다. 일기장을 가져갈게요.
이천십오 년 이월 육일 오늘 오빠에게 열, 열네 살이 된 생일 선물로 일기장을 받았다. 내 사적인 것을 다 적어야지. 뒷부분이 각재로 찢겨있다. 일기를 더 찾아볼까? 케이크다. 아마 누군가의 생일이었나 보다. 근데 오래되어, 오래되어 상한 것 같아. 시작에도 먼지가 쌓여있어. 오래된 것 같은데. 장난감 기차, 장난감 보석, 귀한 니모, 동화책, 공주시계, 크리퍼 인형. 생일 선물인가 보네. 시간이 오래되었는지 먼지가 소박하다. 자, 일단은 여기 아래 리모컨. 리모컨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서재. 열쇠가 필요한 듯해. 부모님 방. 안에 보니 평범한 안방 같다. 문고리가 벗어져 다른 문을 찾아보자. 오호라, 오호라. 뭐지? 이 문은 부모님 방 비상문? 여기는 나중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아빠 자리? 누구 자리지 여기는? 엄마 자리? 이건 어디지 근데? 혹 음식 조리실. 문이 잠겨있어. 근처에 열쇠가 있지 않을까? 오빠 자리. 여기가 내 자리? 음, 티비가 약간 수상한데. 역시나. 티비 주는 그림이었잖아. 어, 왜 이런 공간이? 어? 여기 조각? 크리퍼 인형의 머리. 이월 팔일 오늘 선물로 받았던 크리퍼 인형의 머리가 떨어졌다. 다른 거 갖고 놀아야겠다. 음식 조리실 열쇠. 역시. 역시 여기 뭔가 있을 줄 알았어 나는. 뭐가 있을 줄 알았다고. 음식 조리실 열쇠를 사용했다. 여기다가 설치해주고. 음식? 음, 음식은 맛없어 보여. 어, 대형 냉장 오래되어 있는 먹을 수는 있을 듯하다. 오? 맛있는 주스 꼭 챙기세요. 프링클리 그거 알 수 없는 액체. 이건 챙기래요. 건초더미, 사탕수수, 설탕. 나 화로도 다 차, 화로도, 화로도 다 뒤져보겠습니다. 화로 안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거든요. 가정부의 메모. 고용인들 숙소 열쇠, 열쇠가 싱크대에 빠졌습니다. 누군가 빼주시기 바랍니다. 싱크대? 싱크대에 빠졌다? 오케이. 오케이. 고용인들 숙소 열쇠. 오늘, 오늘 십일월, 이월 십일일. 오, 오늘 오빠에게 내가 커피를 타주었다. 오빠가 맛있게 먹었다. 뿌듯했다. 그리고 나서 오빠가 병원에 갔다고 한다. 내 계획대로. 그래서 오빠가 입원했고 병문안 가서 하루 종일 오빠와 같이 있었다. 뭐지?
뭐지? 일단 고용인들 숙소로 가보자. 고용인들 숙, 숙소는 삼 층에 있대. 삼 층에 가야겠어. 삼 층 어디 있지? 근데 삼 층 여긴데. 고용인들 숙소다. 오케이. 뭐지? 이월 십사일 오늘 메이드 엘, 에밀리한테 초콜릿 만드는 법을 배웠다. 그리고 나의 사랑을 오, 초콜릿 안에 넣어 오빠한테 주었다. 오빠가 좋아하겠지. 세탁실 열쇠를 찾아보자. 편집해주세요. 메이드의 낙서. 여기집 아가씨가 얼굴이 예쁜 정신, 정신적으로 집착이 강하다며 아직 어린이 아가씨가 직접 도는 놈이 불쌍하네.
어딜래? 어디? 아.
하, 님이 읽을, 님이 읽을 자리는 없을 것 같아요.
응.
어, 세탁실 열쇠 찾아봐야 되는데 빨리. 여기서 봤던 것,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세탁실 열쇠가. 세탁실 열쇠가 여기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없고, 여기 없고, 여기 있나? 여기에? 세탁실 열쇠가 어디 있을까? 세탁실 열쇠가 어디 있을까? 찾아봐야 돼. 빨리 찾아야 되는데. 요 안에 있을 것 같아, 요 안에. 아, 여기 있지? 어, 찾았다. 오케이, 찾았다. 역시. 세탁실이 삼 층에 있지? 오케이.
세탁실이다. 잠깐만, 세탁실에 무슨 문제가 있댔지? 잠시만요. 저기 메모 다시 한번 보고 올게요. 세탁실, 세탁실 안에 세탁기 안에 창고 열쇠를 빠뜨렸어요. 누구든지 빼주세요. 채, 세, 창고 열쇠를 저 여안에, 저 여안에, 여안에서 창고 열쇠 찾아야겠네. 창고 열쇠. 세면대. 어, 내 얼굴가, 내 머리 얼굴이 비투성이다. 세탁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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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옷이다. 세탁물. 창고 열쇠 이 층. 오케이. 이 층 창고 열쇠 잘 발견했어요. 세탁물. 필요 없겠죠? 입을 필요는 없겠죠? 어? 내가 안 맞네? 이월 이십일 오늘 오빠와 얼굴에 낙서하기 놀이를 했다. 빨간 오빠, 빨, 오빠 얼굴이 빨간색이 되었다. 잠시만요. 창고 열쇠 이 층. 이 번 창고 열쇠. 이 번 창고 열쇠. 여긴 내가 갇혀 있었던 곳이고. 이 번 창고, 이 번 창고, 창고 이, 창고, 창고, 창고 열쇠가 필요하다. 이 번 창고 맞죠, 여기가? 음, 뭔가 뭔가 단, 단서를 찾을 수 있을까? 있을 거야, 단서. 단서가 있을 거야, 여기 어딘가에. 단서가 있을 텐데. 여기 지푸라기 어딘가에 단서가 있겠지? 음, 좀비 소리가 나네. 잠시만요, 님, 여러분들.